네, 여기 동숭동의 예술청입니다. 시월에 개관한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동숭아트센터였었죠. 이거를 서울문화재단이 매입을 해서 예술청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입주 부서는 문화시민본부, 예술교육본부, 예술청 운영단, 극장 운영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 공동 운영 체제로 운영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서울시 예술 정책 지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예술청 기대합니다. 네, 지금 혜화아트센터에 왔습니다. 여기에 박도운 달빛 사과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전시 부제가 달빛 사과인 것처럼 사과를 소재로 한 그런 그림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다시 우리 채색화, 그리고 이렇게 사과. 곧 <laughs> 사실 추석이 다가오고 있죠. 우리에게 가장 낯익은 우리가 좋아하는 사과를 즐겨 그리고 있는데요. 여기 마침 작가 박도운 선생님이 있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네, 전시 축하드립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사과를 주제로 해서 사과 그림을 많이 그리고 계시는데요.
네.
네, 이번 전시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는 이제 어, 고향에서 아버지께서 사과를 어, 사과 과수원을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하시는 그런 그 지금은 이제 안 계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에 대한 추억, 고향에 대한 추억을 생각하면서 사과를 이제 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고향, 사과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경북이에요.
경북.
예, 예천.
예천?
네.
예, 우리 뭐 경북 예천 사과 유명하죠.
네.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예천이 사과 명산지이고 거기에 어떤 추억 이런 거를 이렇게 네,
그리움 뭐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 열정을 가지고 가수 농사를 지으셨던 그런 음, 그 애틋한 마음이 있으셔가지고 어, 제가 그거를 음, 되게 그리고 싶은 마음이 어, 강했어서 한 사, 오 년, 오, 오, 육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그 전부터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또 사과와 새, 달빛 사과, 비단에 어려운 분채와 석채를 써서 이렇게 꼼꼼한 치밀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상 혜화아트센터에서 김달진이 전해드렸습니다. 네, 여기 혜화아트센터입니다. 제십일 회 최성규 초대전 구월 십오일까지인데요. 바람난 미술, 디지털 아트를 품다. 네, 최성규 씨는 한국 디지털 아트 연구소 대표입니다. 네, 앞에 보이는 거는 안견의 몽유도 원도죠.
이건 디아셋으로 만들어졌네요. 네. 김수환 추기경. 네. 오마마. 네. 작은 오바마 사진이 모여서 또 전체적으로. 네. 박태환이죠. 김연아. 이렇게 적당히 거리를 띄어서 봐야지 인물을 누군지 알 수 있지. 디지털 아트. 최성규 전 시장, 혜화아트센터.